있는 고독의 값이 꽤나 비싸군요. 제 고독은 이 정도 값은 아닌 것 같은데요. 따라란 따다다다다다단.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는 하이에나를 본 적 있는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가을이 오니 마음도 적적하고 아주 고독한 그런 중년의 기분도 싱숭생숭하고 어디 나다니고 싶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요즘에 고민거리들 없으세요? 요즘에 다들 경기도 안 좋다 뭐하다 하니까 다들 우울해하는 것 같아요. 저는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할 때 음악을 많이 듣거나 책을 보거든요. 아, 너무 <laughs> 재미없나? 그렇게 음악을 듣다 보면 <laughs> 기분이 더 금방 좋아지고, 그래서 오늘은 뚝섬에 있는 바이닐이라는 곳에 나와봤습니다. 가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여기가 헌트릭스 명당이네요. 헌트릭스에서 괴물들하고 싸웠던 기차도 오고 저 멀리 남산도 보이고요. 아이고, 한강버스가 지금 아쉽게도 탑승이 중단됐습니다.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될 때 제가 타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감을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한강이 새롭게 문화공간으로 조성되고 있는데 정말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이렇게 멋있는 공간이 드문 것 같아요. 고독한 중년의 마음을 저 구름들이 보다듬어 주는구나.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는 하이에나를 본 적 있는가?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로고가 지글지글하게 그 음원의 모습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아, 눈부셔! 삼 층에 오시면 이렇게 바이닐이 있는데요. 입장료가 만 팔천구백 원이네요. 아, 는 고독의 값이 꽤나 비싸군요. 제 고독은 이 정도 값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양한 엘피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이 곳곳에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소소하게 마련이 돼 있고요. 음악도 다양한 분야별로 이렇게 아카이브가 돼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laughs> 재밌는 공간이네요. 층이 있어서 위로 올라가서 음악을 들으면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하지만 아쉽게도 아파트 view라는 거. 네. 아, 세상에. 심신 선생님. 예전에 저 어렸을 때 전국 노래자랑에 제가 살고 있는 고향에 심신이 오셨다고 그래가지고 막 애들이 막 몰려서 심신 구경하겠다고 몰려서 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아, 굉장히 잘생기셨었네. 미소년이네요, 미소년. 그 당시에. 아, 이 임재범, 이선희, 이문세, 크, 유지한 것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씩 들어봐야 될 것 같죠. 조용필 선생님 음악들하고 전인권, 전인권 음악을 제가 얼마 전에 갑자기 유튜브에 전인권 씨 음악이 뜨길래 들었는데 어, 정말 그 음악에 대한 기가 남다르시더라고요. 바이닐에서 추천하는 그런 앨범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카우보이 비밥. 아, 이 오프닝이 정말 명곡이죠. 카우보이 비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엘피판을 꺼내셔서 이렇게 넣으시고, 아닌가? 아, 스타트지, 스타트. 한강을 보면서 이렇게 막 지지직 소리가 나는 엘피 음악을 듣고 있으니까 기분이가 좋네요. 근데 제가 정말 최근에 느끼는 건데 서울에 외국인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명동이나 성수동 이런 관광지뿐만이 아니고 대체 이런 데를 어떻게 외국인들이 알고 오시는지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여쭤봤거든요. 외국분들한테 도대체 어떻게 알고 이렇게 구석구석 서울 사람들도 모르는 구석구석을 잘 찾아다니시냐 물어봤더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올 때 어떤 어플 같은 거를 이렇게 보고 오는데 거기에 숨어있는 관광지들, 숨어있는 갈만한 장소들, 재밌는 장소들 이런 것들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한 것 같아요. 또 다른 거 한번 가져와 볼까요? 이번에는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제가 유재하 세대는 아니거든요. 근데 예전에 고등학교 때 진짜 미술학원에서 그림 그리는 시간보다 노래방 갔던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하에 있던 노래방에 맨날 친구들이랑 맨날 다녔었는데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카세트 테이프에 이렇게 막 노래 그, 그거 아시죠? 카세트 테이프에 공테이프를 사서 그 공테이프 위쪽을 스카치 테이프로 딱 막은 다음에 데크에서 한쪽에 음악 틀고 한쪽에 딱 녹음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유재하 노래를 선배들한테 좀 빌려서 그래서 딱 녹음해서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노래방 가서 엄청 불렀었죠. 좋은 시절이었죠. 중년의 고독을 한 번에 치유해 줄 만한 장소네요. 참 좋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우리 어렸을 때는 저는 이제 테이프를 샀던 시대였거든요. 어릴 때 시내에 나가면 리어커에 이게 소위 말하는 가짜 짝퉁 테이프들을 막 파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길보드 차트라고 그러죠. 이제 빌보드 차트가 아니고 이 길보드 차트에서 테이프 음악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그때의 가장 인기가요였던 거예요. 지금 같은 저작권 개념이 없었어서 어딜 가나 음악들이 넘쳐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제 정품 테이프들을 사서 모으기 시작을 했죠. 그래갖고 정말 많이 모았어요. 그때 금액을 기억이 나지 않는데 정말 많이 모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유행하는 노래들은 다 모았으니까 길거리에서 X세대 최신가요, 막 신세대 최신가요 이런 거 들으면 사면 이제 노래들이 쭉 들어있으니까 그중에서 좋은 노래가 있으면 이제 정품 테이프 가서 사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꽤 많이 모았었는데 지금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 한강버스 들어온다. 이용 시간이 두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오후쯤에 여기 왔거든요. 날도 좋고 한강도 너무 이쁘고 저녁이 해가 지니까 좀 우아한 그런 매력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니, 한강버스 출발한다. 내 청춘도 떠나가네. 안녕, 또 돌아와.
와, 제가 지금 라면 사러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정말 이렇게 자리 맡아 놓으시려고 이렇게 휴대폰 하나 딱 두고 가셨네. 대한민국은 참 좋은 나라입니다. 안전한 대한민국 정말 최고입니다. 와, 이렇게 한강 라면, 한강에서 먹는 라면들이 이렇게 많아요. 뭘 먹을까요? 사실 너구리를 좋아하는데, 아, 오랜만에 오징어 짬뽕도 맛있을 것 같고, 저는 너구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자, 이렇게 조리기기가 있어요. 라면을 꺼내셔서 용기에다가, 아, 이것도 살찌겠구만. 살찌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이제 바코드를 인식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시는 거예요. 딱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조리 시작을 딱 누르면 물이 이렇게 나오면서 라면이 끓여져요. 나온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쏙. 정말 보글보글 맛있게 끓네. 역시 라면은 너구리. 아, 뜨거워. 아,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죠. 나는 말도 아닌데 왜 이렇게 살이 찌는가. 이렇게 식욕이 돋아서야 언제 살 빼겠어요 지금. 큰일 났네. 한강라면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음, 한강을 보면서 라면도 먹고 낭만 있네요. 아, 오늘 자양동에 있는 바이닐에 와서 한강도 보고 엘피로 음악도 듣고, 저를 포함한 중년분들 또 가을 많이 타시잖아요. 그렇죠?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가을들 많이 타시고 그러시는데, 가을 타는 걸 치료하는 최고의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바쁘신 일상에 약간 여유를 가지고 살면 좀 어떨까 하는 마음에 이 바이닐에 한번 와봤습니다. 뭐 저도 기분도 전환되고 너무 좋네요. 맛있는 한강라면도 먹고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가을나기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이번 가을도 여러분들 항상 즐겁고 낭만적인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면서요. 그러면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장소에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